저는 그냥 춤추, 춤만 추다가 아, 춤추는 예배자죠, 제가.
아멘.
근데 어, 예, 오늘 목사님이 전화하시긴 하시는데 아, 예수님이 손짓하시는 것 같아서
야.
아멘.
아멘.
순종하고 왔습니다. 어제도 왔는데 또 오기 힘드는데
아멘.
그렇죠.
주여.
어, 지금 제가 어, 기도 중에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아, 음, 특별히 또 우리 임미양 목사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저 웃으시는 저 얼굴에 <laughs> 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음. 아멘.
아멘.
음, 저도 이제 이 사역을 하면서 제가 많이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받으려고만 하는 그러한 음, 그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었는데 어, 언젠가부터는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바꿔주셔가지고
아멘.
아멘.
가는 곳마다 내가 도울 곳이 무엇인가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그렇게 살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많이 하진 않았지만은 정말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렇게 내가 무엇인가 웅그릴 때 그것만 내 것이지 사실 그걸 포기할 때 모든 것이 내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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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제가 이제 간단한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찬양 활동을 하려다가 이 시간 간증을 잠깐 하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아멘.
어, 저는 이제 재작년에 어, 저 이제 춤추는 예배자로서 <laughs> 워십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진 않지만 보내주시는 그 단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와, 그러시구나.
아멘.
어, 그러다가 저는 이제 이 워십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이제 은혜를 받고는 하나님께서 신학교 때
음.
아멘.
춤추는 예배자가 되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저는 축복받은 사람은 저렇게 춤추는 건 줄 알았어요.
아멘.
그래서 아우, 난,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춤을 추지? <laughs> 그랬는데 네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쓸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 그러면서 아우, 그럼 하나님 나 혼자라도 추고 다닐게요.
아멘.
음, 아멘.
네.
음.
그래, 그런데 배워야 되니까 좀 조금 배우다가 혼자 춤추러 다니는데 하나님이 그때부터 어, 선교단 이름까지 주시면서 그 해에 육 개월도 안 배웠는데 저를 미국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음.
할렐루야.
저 혼자
어머.
주여.
구십칠 년도에 제,
음,
주여.
제주도도 못 가봤는데 제가 어, 미국을 보내시는 거예요.
아버지.
아직 손이 벌벌 떨려서 제대로 못할 때.
아버지.
그렇지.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 신학생이라 돈도 없는데 다 해주시고 어, 갔는데 미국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아멘. 아,
아멘.
아멘.
내가 이 미국 사람이 이, 이 사람들과 같이 내가 너를 똑, 똑같이 축복하리라.
아멘.
그러시더라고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제가 뭐 <laughs> 가르칠 줄 모르는데 제자들을 보내주시고
아,
아멘.
음.
그걸로 또 너무 감사한데 집회를 보내시는 거예요.
아멘.
음.
집회 가는 것도 감사한데 또 예술제를 우리 목사님 아시죠?
음.
작년에 십이월에 십일 회를 했습니다.
아버지 주여.
오, 대박.
하나님이 국회의원들 보내주시고, 예,
아멘.
음.
해마다 장경동 목사님이시라든가 높으신 분들을 보내주시고, 저는 그런 분들을 안 찾아요.
아버지.
왜 그러냐면 저는 이렇게 개척교회 자리 채우려고 단원들이랑
아버지.
아버지.
개척교회 목사님 너무 힘드시니까 그런 마음으로 다녔는데 예술제까지 해서 정말 작년에 십일 일 했습니다. 그랬는데 어, 작년에 어, 제가 집회를 이제 <laughs> 한국교회 이제 웬만한 어, 목사님들은 저를 좀 아시는 분은 아는데, 예, 재작년부터 코로나가 비대면이 생겼죠. 근데 제가 영등포가 사무실입니다. 근데
아버지.
어느 날 갑자기 영등포에 그 코로나가 터지면 저희 건물부터 문을 닫습니다. 나라에서.
음.
어,
그래서 저는 그냥 집회만 다니면 음, 괜찮은데 예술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수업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어느 날 가니까 나라에서 문을 닫았습니다. 빌딩이야.
음.
어, 아유, 참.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이십 년 동안 그냥 무조건 그것만 보고 달려왔는데
음.
주여.
수업을 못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기도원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버지.
올라갔는데 너무 기가 막히니까 저는 그냥 집회든 뭐든 어디서 목사님이 전화 오시면 예수님이 오라는 것 같이 느껴서 무조건
음.
음, 그렇지,
다녔어요.
아버지.
아버지.
근데 이게 딱 끊기니까 숨이 멎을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아유, 진짜 맞아.
아버지 주여.
아멘. 그렇죠.
아유,
음.
그래서 기도원 가서 엎드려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가 안 나와요.
맞아요.
너무 힘드니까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어요.
그래서 엎드려 있는데 숨을 못 쉬겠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오래 했잖아요. 오래 하고 쉬지 않고 정말 앞만 보고 달렸어요.
음. 아.
음,
그랬는데 너무 힘들어서 엎드려 있으니까 하나님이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 중이니까 바짝 엎드려라 그러시는 거예요.
음.
근데 느낌에 큰 무거운 태풍이 이게 막 큰 덩어리가 오는데 고개를 조금만 들고 있어도 거기 맞아서 죽는데요.
음. 음.
아버지.
근데 딱 느낌이 다윗이 아들이 죽었을 때 육대자로 고개까지 수그리고 기, 기도하는 영화를 봤어요.
예.
그 모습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엎드리는 게 뭐지? 아, 근데 딱 느낌이 기도도 못했어요.
그냥 성경 보고 기도만 하고 꼼짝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 태풍이 지나갈 때까지 고개를 요만큼도 들지 말라고 그래요.
음.
그때부터 제가 일월에 제가 예술제 끝나고 방학 끝나고 일월 한 달 방학이고 이월부터 수업 들어가야 되는데 이월 수업하고 삼월부터 그렇게 된 거죠. 그죠? 재작년에.
그래요, 그래요, 맞아.
그때부터 성경을 읽는데요. 저도 성경을 많이 안 읽었지만 몇 독은 했지요, 다들.
아버지.
근데 그때부터 성경을 읽는데요.
음.
내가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성경이. 근데요,
아버지.
음.
화장실을 가, 보다가 화장실 갈 때는 들고, 틀고 가요.
주여.
음.
시간 있을 때 보고, 밥할 때는 틀어놓고.
음.
어.
근데요, 이게 단계가 되니까요.
음.
내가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성, 성경이 성령을 통해서 나를 딱 하니까
음.
야.
이십오 일 되니까 딱. 근데 나는요, 성경이 그렇게 짧은지 몰랐어요.
음.
어.
세상에. 그리고 저는 건강했어요. 근데 이십오 일 딱, 그리고 이십오 일 날 끝나는 저녁에 밥을 너무, 제가 식사를 너무 잘해요. 밥을 너무 먹어서 그런 줄 알고 저녁에
음.
너무 배가 부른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배가 끊어지는 것 같이 아파요.
음.
근데 이상하게 한 삼십 분을 칼로 자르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갔어요. 그랬더니 혈이,
음.
핏덩어리가
주여.
음.
엄청나게 쏟아져요.
아버지 주여.
어.
저는 뭔가 건강했거든요.
음.
그리고 무슨 뭐 증세도 없었고 어디서 쏟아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삼십 분 간격으로 이, 이 날로 이 배를 자르는 거예요.
아버지 주여.
배인가 어딘가를 자르는 거예요, 이 배를.
아버지.
음.
그렇게 하면서 세 번을 쏟으니까 끊어지더라고요.
야.
근데 나는 이해가 너무 다 바쁘다 보니까 병원에 검사를 안 다녔죠. 제가 몇 년을. 그래서 그 이튿날 바로 병원에, 종합병원에 전화하니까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일주일 예약하고 갔더니 그 더러운 게 싹 빠진 거예요.
음. 음. 아.
야.
저는 아무 증세도 없었어요.
주여 아버지.
음.
근데 감사한 거는 그 치료함을 받아서도 감사하고, 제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또 병원에 가, 큰 병원에 가서 내가 또 했어요.
음.
그랬더니 너무 깨끗해대요.
음.
근데 저는 그것도 감사한데 그때부터 성경이 나를 안 떠나요.
음.
이십오 일 걸렸는데 이제는 이십 일 걸리고.
아멘.
이게 습관에 습관화가 돼서 의무적으로 이 성경 보기가 제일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때부터는 한 달에 한 번은 그냥 넉넉하게 한독을 떼요.
오.
그럼 지금 몇 개월이 이십사 개월이 넘었죠?
네.
몇 독 했겠어요?
이야.
십이 독, 열두 독은 아니래도 열 독은 하잖아요.
음.
지금까지도. 이제 코로나가 풀려서 사역이 다시 시작을 됐지만, 근데요, 이 성경의 이 맛을 아니까, 이 성경을 잠시 안, 읽, 안 읽으면 이게 아편, 뭐라 그러죠? 중독?
중독? 아편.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약이구나.
아버지.
그리고 요즘에 제가 너무 감사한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누구랑 얘기하다 보면 이 자랑하려고 안 했는데 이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이 성경을, 저는 여, 이 전염이 돼서 성경 읽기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단원들도 직장 다니는 사람도 아예 틀어놓고 한대요. 또 시간이 없으면 그러한 체험이 있었습니다.
음. 네.
아, 정말 우리가 영혼, 영혼 육으로 돼 있잖아요. 그 영의 단계에서 내가 있으면 이게 지배하니까 그냥 되어지는 거야, 모든 게.
아멘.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것도 기도하고 있지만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 아까 우리 교수님하고도 통화 얘기를 했는데 며칠 전에는 제가 기도 제목이 있어요 했는데 하나님이 아, 왜 빨리 하나님 응답 안 주세요? 네, 그랬거든요. 나는 급한데. 그랬더니 대나무가 왜 마디가 있는지 아니 그러시더라고요. 그저께.
주여.
네? 그랬더니 마디는 다시 자라기 위해서 트는 작업을 한대요.
야.
마디가 잠깐 트는 동안은 아프다.
어.
그래야 그 다음에 이 마디가 자란다. 그래야 꼿꼿해서 태풍에도 안 꺾어진다.
야.
너는 지금 마디를 트는 기간이다.
야.
너무 시원한 거야.
아버지.
그러더니 그저께 아침에는 내가 새벽에 갔는데 예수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와인잔 같은 데다가 당신의 보혈에 피잔을 들고 있다가 내가 딱 가서 앉으니까 여기를 열어서 부으시는데 그, 그 술 마냥 성령의 그 보혈의 피의 술이 내 몸의 혈과 각 세포에 파고드는데요.
아버지. 이야. 아버지. 주여.
더 감사한 게
아버지.
난 네가 너무 좋아서 난 네
아버지.
아버지.
속에 들어가서
아멘.
난 너 없이 못 살아. <laughs>
아멘.
그러나 내가 이 피를 붓고 들어가야 돼.
아버지 주여.
저는 그 행복감에 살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어, 마지막으로 우리 천안의 위대한 약속교회가 저는 대단한 교회라고 봐요.
아멘. 아멘. 아버지.
큰 교회는 이렇게 못해요.
아버지.
이 교회가 참 큰 거, 큰 교회고 제가 사역을 이십, 이십 년 동안 하는 동안에 봉사가 많잖아요. 사례비도 없는 거고.
음.
근데 하나님께서는 제가 언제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하나님, 교회 사역자들은 사례비도 있는데 나는 이게 뭡니까?
주여. 아유,
사람들이 나한테 왜 이렇게 집회 다니고 돈도 못 받는데 왜 이렇게 갈라고 그래?
에, 아유, 맞아.
코로나인데 왜 그렇게 갈라고 그래?
맞아요.
단원들이 원장님 코로나인데 왜 자꾸 가자고 그래요?
음.
아버지.
응, 그래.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너를 바보라고 하지만 나는 네 그 모습이 좋다.
아멘.
네가 다니면서 돈을 받았으면, 근데 네가 그러지 않은 그 모습이 참 하나님은 그게 너무 당신은 좋은 거야. 나는 그런데.
아멘.
그러나 우리 위대한 약속교회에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계획과 정말 예, 하나님 놀라운 뜻이 있을 것이고요.
아버지. 아멘.
또
아멘.
아멘.
우리 우리 유명한 우리 <laughs> 박영수 목사님, 목, 제가 많이 봤어요.
아멘.
팜플렛이든가 그런 사진으로 유명한 목사님을 봤는데 여기서 만나뵈니까 아, 하나님 순종하면은 참, 어, 참 유명한 목사님도 또 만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일을 시작하지 않으면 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일어나질
아멘.
아멘,
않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진짜 천안에서 제일 위대한 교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멘.
어, 정말 저도 같이 기도할 것이고요.
아멘.
정말 더 이 교회가 하나님의 기도대로 큰 성전도 하나님이
아멘.
아멘.
예비돼달라고 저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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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음.
어, 두서없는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 중에 한 말씀이라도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아버지 살아있는 말씀으로 저들 심령에 타고 들어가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다윗이 정말로 힘들어서 생명에 쫓기고 있을, 굴에 있을 때에
아멘. 음.
외로운 자, 정말 버림받은 자들이 모여서 큰 군대를 이루어서 승리하였던 것처럼 이곳에 하나님 하늘에 영권 있고 물권 신권 있는 자들 보내주시고 외로운 자, 마음 아픈 자, 상처받은 자, 병든 자들 보내주셔서 그들이 하나가 되어 큰 아버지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